세종대왕 시대에 농민 반란이 일어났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성군으로 기억되는 분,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번영시킨 군주, 바로 세종대왕이시죠. 훈민정음을 창제하여 모든 백성이 글자를 익히게 하시고 장영실 같은 과학자를 등용해 놀라운 발명품들을 쏟아내며 백성의 삶을 이롭게 하셨던 그 빛나는 업적들을 우리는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찬란한 빛 아래 예상치 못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면 믿으실 수 있을까요? 이상적인 군주 세종의 통치 아래에서 대체 그리고 어떻게 백성들이 들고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까요? 오늘은 바로 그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던 조선 초기의 복합적인 현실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세종대왕 시대는 분명 눈부신 발전과 이상적인 정책들이 꽃피웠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백성들의 고단한 삶과 현실적인 어려움이 깊숙이 자리하고 있었답니다. 궁궐에서는 새로운 글자가 반포되고 자격루와 앙부일구 같은 최첨단 과학기술이 백성의 삶을 풍요롭게 할 것이라 기대했지만 정작 논밭을 일구던 대다수 농민들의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여전히 가난과 고통 속에서 허덕이고 있었던 거죠. 농민 반란은 결코 우연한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당시 조선 사회가 안고 있던 구조적인 모순과 깊은 병폐가 만들어낸 피할 수 없는 결과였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군 세종의 이미지에 과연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지 함께 고민해 볼까요? 그렇다면 백성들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던 현실적인 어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혹독한 세금 제도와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였습니다. 당시 조선의 농민들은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세금에 허덕여야만 했습니다. 먼저 전세는 경작하는 토지에 부과되는 세금이었죠. 수확량의 일부를 국가에 바쳐야 했으니 이는 농민들의 가장 기본적인 생존을 위협하는 요소였습니다. 힘들게 한 해 농사를 지어도 그 상당 부분을 세금으로 내야 했으니 남는 것이 거의 없었을 겁니다. 다음으로 공납은 각 지역의 특산물을 현물로 바치는 제도였습니다. 예를 들어 바닷가 마을에서는 해산물을, 산골 마을에서는 약초나 꿀 같은 것을 내야 했죠. 문제는 이 공납이 너무나 불합리하게 운영되었다는 점입니다. 때로는 해당 지역에서 구할 수 없는 물품을 요구하거나 운송 과정에서 상하거나 잃어버리기라도 하면 농민들은 다시 비싼 값을 치르고 물품을 구해 바쳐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방납이라는 악랄한 폐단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방납이란 국가에 바쳐야 할 공납품을 중간 상인들이 대신 납부하고 그 대가로 농민들에게 엄청난 폭리를 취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상인들은 농민들이 직접 구하기 어려운 특산물을 미리 사재기한 뒤 몇 배나 비싼 값에 되팔아 막대한 이득을 챙겼습니다. 백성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상인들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죠. 마지막으로 역은 국가를 위해 노동력을 제공하는 의무였습니다. 성을 쌓거나 도로를 건설하고 군역에 복무하는 등 다양한 형태로 백성들을 동원했는데요. 농사철에도 예외 없이 동원되는 경우가 많아 백성들은 자신의 생계를 꾸릴 시간을 빼앗기고 농사를 망치는 일도 부지기수였습니다. 이런 세금에 더해 조선 초기는 가뭄과 홍수 같은 자연재해가 끊이지 않던 시기였습니다. 애써 일군 논밭이 말라붙거나 물에 잠기면 농민들은 그야말로 모든 것을 잃게 되었죠. 세금은 그대로인데 수확할 곡식이 없으니 굶주림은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심지어는 자식들을 팔아야 하는 비극적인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탐관오리들은 이런 백성들의 고통을 아랑곳하지 않고 가혹하게 세금을 징수했고 말라붙은 논바닥을 망연자실하게 바라보는 농민 가족들의 눈에는 절망만이 가득했습니다. 수탈당한 곡식과 특산물을 실은 수레가 궁궐로 향하는 동안 그 뒤를 굶주린 백성들이 허기진 눈으로 바라보는 모습은 당시 조선 사회의 비극적인 단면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었죠. 이러한 절박한 상황 속에서 백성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고통이 쌓이고 쌓여 결국 들불처럼 번져나가는 저항의 외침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러한 절박한 상황 속에서 백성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고통이 쌓이고 쌓여 결국 들불처럼 번져나가는 저항의 외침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과연 그들의 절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을까요? 조선 초기 세종대왕의 치세 아래에서도 백성들의 저항은 분명히 존재했답니다. 굶주림에 지친 농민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횃불을 들고 밤하늘을 밝히며 관아 앞으로 모여들었습니다. 함경도 경성 지역에서는 유이민들이 생존을 위해 봉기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황해도 곡산 지역에서는 농민들의 소요가 끊이지 않았죠. 이들은 단순히 무력으로 정부에 맞서기보다는 자신들을 옥죄는 가혹한 현실과 부당한 수탈에 대한 깊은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그들의 외침은 절박한 요구사항을 담고 있었고 더 이상 빼앗길 것도 없는 처지였기에 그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는 비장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관리들은 이런 백성들의 저항을 보고 당황했지만 뿌리 깊은 수탈 구조는 쉽게 변하지 않았고 백성들의 분노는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을 그저 수수방관하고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군이라 불리는 세종대왕은 백성들의 고통과 저항의 조짐을 누구보다 깊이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 어떤 왕보다도 백성의 삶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연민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매일 밤 늦도록 신하들과 함께 백성들의 피폐한 삶을 논하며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을 덜어줄 수 있을지 밤샘 토론을 거듭했죠. 백성을 위한 이상적인 정치를 꿈꾸던 세종의 마음속에는 늘 백성들의 안위가 가장 큰 근심거리였을 겁니다. 그 결과 세종대왕은 백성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공법 논의와 시행이었죠. 기존의 조세 제도가 가지고 있던 불합리함을 개선하고자 토지 비옥도에 따라 세금을 차등 부과하는 혁신적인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단순히 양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농사에 따라 세금을 거두는 방식을 도입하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공법을 시행하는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조정 대신들 사이에서는 격렬한 찬반 논쟁이 벌어졌고 기득권층의 저항 또한 만만치 않았습니다. 새로운 제도가 가져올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자신의 이득이 줄어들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높았으니까요. 또한 가뭄과 홍수 같은 자연재해로 백성들이 굶주릴 때마다 세종은 구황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쳤습니다. 비축해둔 곡식을 풀어 백성들에게 나누어주고 굶주리는 이들을 위한 의료제도 개선에도 힘썼습니다. 의약품을 보급하고 병든 백성들을 치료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죠. 이런 정책들은 분명 백성들의 삶에 어느 정도 위안을 주었을 겁니다. 관리들이 구황미를 나누어주는 모습은 백성들에게 한 줄기 희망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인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기는 어려웠습니다. 당시 조선 사회의 구조적인 한계와 지배층의 뿌리 깊은 저항은 이상적인 정책이 현실에서 온전히 꽃피우는 것을 방해했죠. 결국 세종대왕의 시대는 단순히 이상적인 유토피아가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빛나는 업적 뒤에는 백성들의 피와 땀, 그리고 때로는 절규가 깊이 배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겁니다. 성군이라 불리는 왕조차도 당대 사회의 복잡한 모순과 구조적인 한계를 완전히 극복할 수는 없었던 것이죠. 역사는 단순히 선과 악의 구도로 나눌 수 없는 복잡한 인간사와 사회 시스템의 결과물이라는 통찰을 얻게 됩니다.
위대함 속의 애환을 깨닫고 역사에 대한 피상적인 이해를 넘어 복합적인 통찰을 얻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완벽한 시대는 없으며 모든 위대한 업적 뒤에는 언제나 그림자가 존재하기 마련이죠. 우리가 세종의 시대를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빛나는 업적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고통과 저항이라는 그림자까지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세종시대의 농민 반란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이상적인 리더십과 현실적인 민생 문제 사이의 영원한 숙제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오늘날 우리가 추구하는 이상적인 사회와 그 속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갈등을 이해하는 데 있어 과거의 역설적인 상황이 어떤 중요한 교훈을 주는지 성찰하게 되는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